백만 시, 일로와. 여기 앉으라고.
다 보여?
시작하고 있어? 안녕하세요. 보리티비 <laughs> 여러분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. 내 얼굴 안 나오지? 야, 그거 편집해야지.
나와.
얼굴 나오면 안 된다며. 여러분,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에요. 이번엔 보리에게 간식 주기. 보리한테 가장 어, 좋은 간식이 고구마라고 그러잖아요. 고구마를 이렇게 잘게 쪼갰습니다. 여러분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어, 봉지는 이런 봉지에 <laughs> 들어와요. 그래서 쪼개면 이렇게 됩니다. 아, 맛있겠죠? 자, 보리한테 점프해서 먹이는 거 보여드릴게요. 보리 점프! 보셨죠? 자, 보리 훈련을 시킵니다. 보리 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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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손! 이쪽 손! 야. 자, 손 줬으면 이렇게 또 한번 줘야 돼요. 자, 보리 앉아! 엎드려! <laughs> 그렇지. 알고 하는지 모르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엎드려! 엎드려! 그렇지. 엎드렸어. 잘했어. 또 뭐 할까? 응? 또, 또 손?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엎드려. 보리, 일어서. 자, 점프. 어휴, 야, 야, 야. 야, 자. 잘 먹죠? 네? 자, 이제 두 개를 던져서 탁탁 먹는 그런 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볼게요. 짠, 짠. 예, 실패. 짠, 짠. 오, 아, 야, 그, 실패했잖아. 다시. 보세요. 짠, 짠. 아, 보셨죠? 이 단, 이 단 성공. 다시 한번. 짠, 짠. 보셨죠? <laughs> 대단하죠? 대단하죠? 자, 일어서. 일어서서 두 발로 점.
밥 먹어야지.
걸어와, 걸어와, 걸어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어서. 걸어와, 걸어와. 일어서. 아파.